아침 시황입니다. 아침 시황은 간단하게 할게요. 어제 라방 참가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비트코인이 지금 65K에서 잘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. 64.7K를 지켜줬기 때문에 1시간 반 남은 종가 마감에 큰 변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시장은 이제 상승장으로 가는 쪽으로 기울고요. 그 다음에 alt들이 많이 지금 약진을 했죠. 자, 그 중에 제가 여러 가지 alt들 제가 좀 부정적으로 보잖아요. 너무 또 alt를 안 봐드릴 순 없으니까 오늘 하나만 알려드리면 쭉쭉 보면요. 지금 스토리지 어디 갔냐. 예. 자, 스토리지를 보시면 2300원 부근을 한 번은 다시 갈 거예요. 2300원. 예측입니다. 예언이 아닙니다. 2300원 정도, 2400원 선을 한번 갔다가 다시 내릴 거예요. 그러면 지난번 윗꼬리까지 3500원까지 갔었죠. 3400원 여기. 그리고 2400원 정도를 가지고 지금 요 정도입니다. 기간이. 당장 가는 건 아니에요. 일주일 내에 한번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다시 꺾어줄 겁니다. 다시 꺾어줘서 1700원에서 1750원 사이를 내려줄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지난 3470원에서 2400원 부근까지 삼각수렴을 시킬 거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다시 내리고 조정 횡보를 줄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는 기간이 약 한 달 안에 일어날 거고요. 2400원이 일주일이나 열흘 안에 한번 갔다가 내려오겠죠. 내려와서 또 횡보를 한다 이거죠. 그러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죠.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선에서 1700원 안 깨지고 1700원에서 매집이 기회가 되고요. 그래서 2400원을 갔다가 1700원을 왔다가 횡보를 하는 과정을 한 달 정도 두면 그 한 달 안에 이 지난 3500원 부근을 넘기는 일이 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스토리지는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돼 있고 원화마켓에서는 저평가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스토리지를 계속해서 분석하는 사람들만 스토리지의 진가를 조금 아는 그런 코인입니다. 여기 크라켄에만 지금 올라가 있잖아요. 비트파이넥스하고. 잘 모르시는 분들은 스토리지가 김치코인인 줄 알고 있거나 시총이 워낙 작으니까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스토리지를 잘 모르는데, 사실은 저장성 코인 중에는 파일코인에 맞먹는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침 시간 그 정도고요. 그러나 스토리지에 너무 많은 금액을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. 아무튼 스토리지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오미세고는 지금 마지막 피날레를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airdrop하고 이러는 코인들은 절대 건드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